그래도 일단 키위몬 잡으면서 로드나이트몬을 leveling을 먼저 시킨다는 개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스킬은 예뻐요. 예, 스킬은 참 예쁩니다. <laughs> 스킬만 예뻐요. 아, 잠깐, 요 캐릭터 조금 올려놔야 되겠다. <laughs> 너무 잘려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또 보기가 싫네. 자, 살짝 워터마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저거는. 어우, 왜 이렇게 든든해? <clears throat> 자, 아무래도 딜량이 더 좋은 친구가, 아니면 크리를 더 많이 뽑는 친구가 저 나이트몬에서 파생된 친구겠죠? 똑같이 생겨서 <laughs> 아주 핑크핑크하구만. 이제 로드나이트 3마리 <laughs> 로드나이트 3마리 만들면 어떡하지? 그래도 출혈은 생각보다 잘 거네요. 아직 스킬 강화도 시키지 않은 상태인데 다행히도 제 밀레니엄몬이 생각보다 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처럼 그 메탈 시드라몬 데리고 뭐 쫄작을 돌렸을 <laughs> 때랑은 조금 다르게 살짝 여유롭습니다. 체인 스킬도 뭐 굳이 쓸 필요는 없는 느낌이지만 이왕 준다는 거 받아야죠. <laughs> 체력이랑 저 마나를 먼저 좀 챙기고 또 다음 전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너무 흥분해서 목이 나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한 마리, 한 마리 이거는 너무 짜증나는 거죠. 됐다. <laughs> 이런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디지몬에서는. 자, 많았으면 안 되지. 저런 그 피가 적게 남은 친구한테 예, SP를 막 갖다 부으면은 나중에 포션값 짜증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요 3스킬이 어떤 건지 3스킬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싶었어, 나도. <laughs> 갑자기 한 번 더 공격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도 완전체 사냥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성숙기 사냥이 확실히 쉬워요. 대신 기대 보상이 좀 적을 뿐이지. 그럼 진짜 로드나이트몬을 어디서 사용해야 될까? 일단 제가 봤을 때 물리 강철에서는 단타라서 좋기는 한데, 강철로는 뭔가 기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아직 만크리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만크리를 넣지 않는 이상 단타는 조금 위험하죠. 네, 그렇습니다. 얘를 어디다가 쓸 수 있을까? 야, 그래도 출혈은 잘 건다. 쟤도 출혈을 잘 거는구나. 이게 매번 할 때마다 뭔가 미러전이 되는 느낌이야. <laughs> 저번에 고구마몬을 잡을 때도, 와! 고구마몬 잡을 때도 보면은 샤벨레오몬이랑 메탈시드라몬이 기절을 걸었었죠. 근데 고구마몬도 기절을 걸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로드나이트몬들이 출혈을 거는데 이 친구도 출혈을 겁니다. 이 뭔가 정해진 운명? 이런 느낌이었을까요? 이게? 그래도 스킬은 예쁘게 잘 뽑혔어요. 그리고 가장 기대하는 게, 제가 로드나이트몬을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로드나이트몬은 저도 참 좋아하는 게 그 X항체 있잖아요. X항체가 진짜 멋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X항체가 나올 때 어떻게 한번 또 예쁘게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화를 좀 채우고, 그러고 보니까 오늘 디지패스 뭘 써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미트파이든 조각 케이크든 30번 이상 쓴 것 같아요.
자, 이제 귀걸이를 파밍을 해야 되죠. 어? 하나가 나왔네. 그래도 힘지능? 힘지능 괜찮아요, 그래도. 자, 힘지능. 아, 잠시만. 네, 귀걸이가 지금 힘지, 힘지, 힘지. 똑같이 힘지능인데 얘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새로 생긴 기능. 아주 좋은 기능이죠. 자, 요런 상황에서 그래도 힘을 조금 더 올릴까요? 네, 여기는 지능이 지금 9고 여기는 지능 수치는 같지만 힘이 또 좋습니다. 아니지? 이게 요거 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능 1을 그냥 올릴까? 결국엔 얘를 뺀 거잖아. IQ 수치가 참으로 네. <laughs> 자, 어쨌든 지능 이슈는 없애는 걸로, 지능 이슈를 없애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대부분 좀 예뻐요. 네, 로드나이트몬 스킬은 참 예쁩니다. 아, 열심히 사냥해야지 <laughs> 진짜. 한 마리 나오지 마 제발. 이런 식으로 셋이서 뭉쳐다니라고. 안 그래도 임펠몬이 <clears throat> 그 국제전시관에 있는 임펠몬이요. 국제전시관에 있는 임펠몬이 이번에 너프를 당했어요. 원래 3마리가 무조건 나오는 친구들이었는데 이제 2마리도 나올 수 있다. 너무 유저 친화적인 패치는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뭐 임펠존에 이제 머리 올리는 그런 커트라인을 좀 낮추기 위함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그걸 원하는 사람들은 없었을 거예요. 키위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긴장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재밌게 플레이를 하지는 못하겠어. <laughs> 아, 억지로 텐션 올리기. <laughs> 재미없다. <laughs> 안돼! 오!